야, 야. 하하하. 어어. 손 들고 옳지. 응가 있어? 보자. 수도. 도로 위험. 수도. 도로 위험 안 돼. 절로, 뒤로. 뒤로 나가서 뒤로. 너 기저귀 빵빵한데? 응가한 같은데? 어? 어어. 기저귀 잠깐 보면 안 돼? 잠깐. 아빠 기저귀 잠깐 보자. 보자, 수도. 응가 있어? Oh my God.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기저귀 가리고 오자. 아저씨, 기저귀 가리고 옵시다. 응가 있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으, 조심하세요. 앉으면 안 돼요. 기저귀 가리러 가야 돼요. 올라가시오. 옳지. 옳지. 아, 아, 오늘 날 또 많이 더울 것 같습니다. 벌써 덥네, 벌써 더워. 조심. 야, 내려가시오. 으자. 음. 아, 회장님 오늘 어디 놀러 가셨습니까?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해. 어디, 어디, 어디 놀러 가셨어요? 우리는 오늘 에버랜드 갈 겁니다. 아, 으자. 자, 반갑습니다. 네, 이름은 구름이요. 어, 구름이 어서 오시오. 아, 구름이 어서 오시오. 음, 애기랑 산책 중. 잠깐만. 기저귀 가리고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아. 응가했어. 아침에 시원하게 응가해버렸어. 어. 음, 음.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 한번 문 열어줄게요. 잠깐만, 아빠 올려줄게. 아빠 올려줄게. 아빠 올려줄게요. 어, 안 돼, 앉지 마. 앉지 마. 앉지 마세요. 아, 아니, 어제부터 애기랑 놀러 여행 중. 어, 어제부터 애기랑 여행 중. 아, 가. 잠깐만요. 애기 기저귀 가리고 다시 나올게요. 어. 애기 응가해가지고. 어, 기저귀 가리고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아. 어. 다들 반갑습니다. 어. 잠깐만. 아가, 잠깐만. 어. 잠깐만 밖에 보고 계세요. 하늘 보고 계세요. 아, 잠깐 이렇게 보고 계세요. 애기 기저귀만 가지고 올게요. 기저귀 가리자. 음. 아니, 신발 벗고 가야지, 아저씨야. 그렇지. 말기 다 하나 모르겠어. 기저귀 가지고 가겠습니다. 자, 누워. 누워. 가만히 있어. 기저귀 가져올 테니까. 기저귀 가리 중, 가리는 중이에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 들어줄게, 들어줄게. 기저귀 가리고 다시 나갈게요. 어. 아, 자. 어우, 시원하게 잤어. 으아. 가방이야, 이거. 가방이야, 가방이야. 아, 손, 손 안 돼. 손은 큰일 나. 손은, 손은, 손은 사고야. 아, 야, 지지지. 아침 산책 하니까 그냥 막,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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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싸버렸어. 산책이 최고야. 똥, 똥 싸버렸어. 아, 그래, 서, 서. 서면 안 돼, 서면 안 돼, 지지. 아, 아, 있어. 어, 아, 아, 자, 자. 기저귀 해야 돼요. 누워 있으세요. 누워 있으세요. 이리 와. 기저귀 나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우와, 우와, 우와. 기저귀 해야 돼. 누워. 어, 기저귀하고 나갈 거야. 아빠 얘기 들었지? 아빠 이놈 하기 전에 기저귀하고 나간다 얘기했어. 기저귀하고 나간다 얘기했어. 어이, 착해. 누워 이뻐. 어, 사랑해요.
다 했죠, 이제. 오케이. 음. 아. 아이고. 사진만 입으면 돼요. 사진만 입으면 됩니다. 자, 보세요. 그렇지요. 어? 신발, 신발, 신발 신고, 신발 신고, 가자! 네, 가자, 다시. 가자, 산책을 다시 하자. 응가를, 응. 잠깐. 어이구, 이거 뭐야, 이게. 어이구, 아, 자. 자, 자. 아, 문 닫고. 아, 하늘 잘 봤습니까? 에휴, 기저귀 가리 애먹었네. 해 쨍쨍 떠버렸네, 오늘. 아, 기저귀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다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 오늘 엄청 더울 것 같아. 해가 벌 쨍쨍 떴어요. 와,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아휴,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 아. 레드폭스님 어서 오시고. 아야! 서진이랑 여행 중입니다. 서진이랑 여행 중. 지금은 서진이랑 여행 중. 어. 어.
아이고, 그늘이 좋아요. 어, 마틴 안녕. 안녕하세요. 서진이 마틴. 마틴 삼촌 안녕. Hi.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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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나 잡아봐라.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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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머리 좀 잘라야 될 것 같아. 아. 여기는 충, 어이구, 충주 종합운동장 주차장. 아, 어제 부산 여행 마치고 밤에, 밤에 충주 왔어. 엄마 온대. 엄마 오고 있대. 충주 종합운동장 주차장. 음, 음, 어이, 먼지. 아이고, 더워. 오늘도 덥겠다. 더워? 들어갈 거야? 어? 들어갈 거예요? <laughs> 더워요? 응. 들어갈 거야? 어떡할 할 거야? 산책 다 했어? 산책 다 했어요? 아니야. 들어가서 티비 볼 거야. 들어가, 더워. 열어줘. 어이도, 어이도, 들어가자, 그럼. 어이도, 들어갑시다. 어, 아이고, 아이고. 응, 들어가. 어이구, 으짜. 아, 자, 자. 어, 앉아. 신발 벗고. 응, 자, 아빠 벗겨줄게. 자. 어자, 오케이. 오케이. 요것도. 어자, 오케이. 들어가자. 덥다. 들어가. 아니, 아빠, 아빠 있잖아. 아빠, 아빠, 아빠. 응. 됐어, 들어가. 어휴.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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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올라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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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올라가죠. 자, 아빠 올려줄게. 하나, 둘, 으자. 아. 자, 가. 가. 아이고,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아이고, 아이고, 더워. 응. 아이고, 아이고, 더워. 아침에라 태양광이 충전이 별로 안 돼. 뒤로 더 가면 안 될까요? 어? 저 뒤로 더 가면 안 돼? 햇빛 들어온다. 아.
어, 왜 딴 거 보자고. 알았어. 그랬어, 그랬어. 성질 이빠이 내기 있나. 응? 뭐 볼까? 뭐 볼까? 이거 볼까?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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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이고, 미안. 아. 이쪽에서 햇빛이 들어오는 거네. 아이고. 아. 여기서 햇빛 들어온다. 오늘 하늘 엄청, 어, 뭐 눌러서? 아빠 눌러서? 어? 아빠 눌렀어? 미안해. 음. 아, 오늘 하늘, 하늘 좋습니다. 음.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출근 조심하시고요. 아, 산책, 산책하다가 금방 돌아와 버렸네. <laughs> 어? 윤서진이 산책하러 나가려더만 더워가지고, 어? 금방 돌아와 버리고, 어? 오늘 아들내미가 여섯, 다섯 시 반에 깼어요. 와, 다섯 시 반에 깨가지고, 아, 이러고 있네. 잠이 없어, 잠이 없어. 얼마 일찍 일어나는지 마. 마틴, 마틴 퇴근했나? 밥 먹었나? 마틴 저녁 먹었어? 어? 복숭아 먹을래? 안 먹어? 아, 맛있다. <laughs> 나는 이렇게 먹어야겠다.
어. 꼭 누워서 먹어야 되니? 어? 누워서 먹어야 돼? 어이, 시원해. 이제 시원해졌어. 오늘 우유 하나 몇 밀리짜리냐? 어? 우유 삼백오십 밀리리터인가 다 먹고, 응가 시원하게 하고, 복숭아 먹고. 줘, 아빠 줘. 근데 왜 안 자고 있나, 마틴? 응? 마틴 열두 시가 넘었는데 왜 안 자? 일 안 했어? 안 피곤해? 고생했어? 이? 고생했으니까 푹 자야지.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laughs> 복숭아 먹고, 복숭아 먹느라 정신이 없는 서진이. <laughs> 집사람이 나타났다. 집사람이 나타났다. 집사람이 나타났다. 음. 아, 오늘 하늘 진짜 엄청, 오늘 또 엄청 덥겠습니다. 엄청 더울 것 같아. 서진 엄마 왔네. 어? 오신 분들 반갑고요. 오늘 하루도 더운데 즐거운 하루 되세요. 어, 밖은 위험합니다. 될 수 있으면은 실내에서, 실내에서 생활하십시오. 어, 맞다. 오늘 정말 더웠다, 마틴. 마틴, 그 포도당, 포도당 하나를 먹어야 된대. 어, 반갑습니다. 뭐요, 하와이, 하와이 여자가 나타났다.
아이고 이뻐라.
엄마 왔네. 엄마 어제 아빠랑 서진이 버리고 가더니 엄마 왔어. 외박하고 오더니 어디 갔다 왔어? 어디 갔다 왔냐고?
이뻐라. 누워서 먹어 이거.
<laughs> 아이고. 어, 엄마 없어도 아빠는 잘 잤다, 맞지? 근데 나 너무 일찍 일어났어. 그 똥기저귀 좀 봉지 넣어야 되는데 냄새가 난대.
귀여워 죽겠지. 누워서 먹는 거.
저거 버릴 거야? 빵 먹을 거야?
먹은다. 먹어야지.
눅눅해졌을걸? 와, 어제 새벽에, 여기는 새벽에 안 춥더라. 아, 아, 안 덥더라.
왜 에어컨 안 켜고 잤어?
어. 근데 나는 키고 잤어. 어, 얘 추울까 계속 이불 덮어줬는데. 네, 방송 켜놨는데.
아, 그랬어?
고양이님 안녕하세요.
쟤 뭐 했다고?
아, 반갑습니다.
나 한 시간 예약해놓고 선풍기 켜놓고 잤어.
산책. 뭐를? 어. 오늘 또 날씨가 무지하게 덥습니다. 아, 다들 아침 식사 하셨습니까?
엄청 더워, 원래.
아, 너무 이른 시간인가? 몇 시냐? 아, 너무 이르네. 우리가 너무 일찍 시작했네.
어, 밥 가자, 밥 주러 가자, 빨리 가자.
아, 뭐라고?
애들, 어, 똥냄새.
Hi. 어디, 어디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Hello.
야, 먹는 거 좀 뭘 찍어줘봐.
Good, good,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침 준비하시는 분들 아침 준비 조심하시고, 또 출근 준비하시는 분들 출근 준비 조심하시고, 에, 출근 잘하세요. 어, 복숭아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어, 아이, 막 버리지 마, 임마. 에, 오늘은 에버랜드. 오늘 에버랜드 맞아?
응, 밤에 가려고 그랬는데.
어?
어, 근데 있잖아. 좀 더울까봐 걱정이 돼.
좀 더운 게 아니고 많이 더운데?
그치?
어, 지금 집이 최고인데.
아, 계곡으로 갈까?
음. 아까 오 회장님, 오 회장님 어디 있어요? 오 회장님 쪽으로 갈까? 자, 지금, 지금 놀러 가신 분들 어디십니까? 위치 밝히세요.
훈아가 시험이어서 우리가 다 피해줬잖아.
어?
훈아가 시험이어서 우리가 다 피해줬잖아.
위치 밝히세요, 위치. 위치 밝히면 걸로 날아갑니다.
시험 기간이어서 훈아가.
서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고양이 이모한테도 안녕하세요 하고, 여기 외국인 이모한테도 액트라 읽어야 되나, 뭐라 읽어야 되나. 아무튼간 hi. 한국말, Korean, Korean. 음, 안녕하세요. 아이씨, 아빠 줘. 껍질은 또 기가 막히게 또 뱉어내네.
응. 껍질 진짜 잘, 잘 발라.
아. 음.
<laughs> 한 입에 다. 요거, 요거 다 먹으면 출발하자. 내 빨래거리만 챙기면 된다. 아, 그 가방채로 들고 간다고?
뭐 챙겨 나와야지.
그래. 살람? 이슬람, 이슬람 사람인가? 여기 애기 빨래 또 있다.
또 있어?
여기, 여기 저 어제 입었던 잠옷, 아, 외출복. 복숭아는 요 냉장고 넣어놔. 어, 다 반 물렁물렁해졌는데, 이거?
이거 좀 따 그러라. 이래 여기서 먹어야지.
음.
위에.
어. 그거 다 먹고 가자.
형아들 맘 맞아야 돼. 형아들 깨우기만 왔어.
어.
들어가나 학교 갖고.
어. 형아들 밥 줘야 된대. 밥 주고 오지, 그럼.
아니, 얘네 언제 왔 계속 그래가지고 급한 줄 알았지.
전혀 안 급한데.
아, 아, 팔 아파.
그건 내가 들게.
팔 아파.
냅둬라.
아, 나 팔 아파.
이거 다 먹어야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맛있어요?
어, 얘만 데리고 갈래? 아, 나도 저 씻으러 가야 되네.
<laughs> 이것도 벗어줄랬죠?
네? 어, 이것도 빨아야 된다.
그래서 어제 먼저 흰 거 돌렸어.
흰 걸 돌렸다고? 나 어제 흰 걸 준 적이 없는데. 내, 내 옷 챙겼나?
이제, 아, 지금.
갈아입을러.
응, 챙겼어.
어. 오케이. 어, 번역이 안 되니까, 이거. 이거 어느, 어느 선택할 수 있나, 번역? 어, 미안하지만 내가 번역을 할 수 없다. 어, 마틴, 마틴 저거 해석 좀 해줘봐. 저분 뭐라 말, 같은 동네 같은데? 맞지? 글씨가 비슷하네. 오케이.
아니요, 우리 아무것도 안 가서 하는 게 없어.
왕관이, 왕관이 뭐예요?
응, 왕관이 나와.
아니요, 아니요, 왕관 설정하는 거 없어요. 이거 채팅 많이 치면은 된다 카던데? 예, 채팅 많이 치는 사람 왕관, 왕관 잠깐 나온다 카던데. 어, 나는 왕관 설정할 수가, 그런 건 할 수가 없어. 어.
아.
형아들 밥 주러 가자. 얼른 먹고.
차에서 먹을래? 서진아?
안 돼, 내 차에 흘려.
아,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으라 왜 다 깔고 왔는데. 예. 예, 고양이님.
어우, 덥다. 우리 어디로 가지? 형아들 학교 갔다 오면?
예, 처음에 채팅 많이 잡으면 그 왕관 생겼다가 사라진답니다.
삼 일 동안 먹은 식량을 가지고
음.
어디 가고 싶어, 서진아?
아, 냉동실에 그거 저거 버려야 되는데. 어? 다 먹었어, 이제? 어, 다 먹었어? 아빠 줘? 아, 아, 알았어, 됐어. 입 좀 닦아줘.
일로 와봐. 응, 식사 다 하셨어요? 이제 가서 맘마 먹어야죠?
응, 응.
깨끗이 먹어, 이래. 아니, 손 안 닦았어요. 손 닦아요. 손 닦아요.
얘 우유 하나 다 먹었는데?
우유도 먹었어?
아니, 우유 하나 다 먹었다고.
제가?
응. 못 먹겠다. 이거 방송 좀, 그저 좀 이따 다시 시키자. 밥 먹고 와서. 아, 아 우리, 아, 지금, 아, 먹어. 이건 버려줘, 버려줘. 아유, 알았어. 참으세요, 그럼요. 어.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기가 난리, 난리 부르쳤습니다. 난리 부르서.
어, 마틴 감사합니다.
어, 자. 자.
마틴 감사합니다. 못 봤어요.
뭐, 마틴, thank you. 뭘, 뭐야. 마틴.
감사합니다. 오늘 일곱 시 반. 뭘 그렇게 오래 봐야 돼?
아.
안 돼요. 그거 먹으면 카라멜로.
마틴 감사, 서진이 빠빠이. 서진이 빠빠이. 아, 우리 밥 먹고 이거 여행 준비 좀 해갖고 다시 방송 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책할래 했더만 산책하자마자 막 응가 사가지고 그만 돌아와 버렸네. 아.
어, 산책하니까 응가가 잘 나오는구나. 빨리 집에 가자.
가자. 마틴, thank you. 자, 고양이님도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좀 이따 다 방송 다시 킬게요. 애들 밥 주고 여행 준비 다시 해가지고 아, 아, 다시 키겠습니다. 네, 다들 바이바이. 좀 이따 뵐게요.
신.